안녕하십니까. 저는 제이십일 대 중랑 면목동, 상봉 이동, 망우 삼동 국회의원 예비후보로 나오는 중랑마을 변호사 강상만입니다. 어, 사랑하는 중랑 구민 여러분, 여러분의 든든한 중랑 마을 변호사 강상만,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 중랑갑 지역의 면목동, 상봉 이동, 망우 삼동 선거구에 출마하기에 이 자리에 섰습니다. 한때 인심 좋고 따뜻하고 살기 좋았던 우리 갑, 중랑갑 지역은 범죄가 많은 위험한 동네, 아이들과 여성들이 살기 힘든 동네, 가난한 달동네라는 놀림의 대상이 될 정도로 제대로 된 발전은 전혀 이루지 못하였습니다. 더욱이 지난 수년간 가족 채용, 재판 청탁, 측근 비리와 같은 단어들이 우리 중랑갑을 상징하는 또 다른 이름이 되어버렸습니다. 이제 우리 중랑갑은 더 이상 그런 놀림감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큰 목소리로 가짜 구호를 외치는 사람이 아니라 확실하게 일할 수 있는 새롭고 젊은 전문가가 필요합니다. 이제는 불공정, 불평등에 낙후된 시대를 끝내고 더불어 잘 사는 중랑을 약속하고 만들어 나갈 수 있는 새로운 인물이 필요합니다. 존경하는 중랑 구민 여러분, 저는 고 노무현 대통령께서 처음으로 만든 방위사업청의 개청 멤버로 발탁되어 대통령의 뜻을 받들어 방산 비리 척결에 앞장선 바 있으며, 천안함 피격 사건 때에는 합동조사단의 일원으로 사십육 명의 꽃다운 우리 장병들의 안타까운 죽음에 대한 진실규명에 앞장서기도 했고, 또한 전 국민의 공분을 샀던 이명박 전 대통령 사저를 직접 조사한 특별수사관으로서 최고 권력층의 비리를 파헤치는 데 앞장선 바 있습니다. 저 강상만은 군 검사 재임 기간 동안 최고 권력층의 거대 비리와 맞서 싸웠으며 억울한 죽음에는 함께 아파하고 실체적 진실을 밝히고자 최선을 다했습니다. 또한 실조 원 규모의 군사기지 건설 사업 등 대규모 국책사업에도 직접 참여한 바 있습니다.
지금은 여러분의 곁에서 중랑 마을 변호사로서 우리 국민의 불편함과 억울함, 아픔과 슬픔, 고통을 직접 경청하고 함께 해결해 나가는 일에 혼신의 노력을 기울여 나가고 있습니다. 그동안 저 강상만은 개인 자격으로 국민 여러분을 대변하고 변호해 왔습니다. 그러나 한계가 있다는 것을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이에 공인으로서 여러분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게 하여 우리 중랑 갑 국회의원 후보로 출사표를 던지는 바입니다. 사랑하는 중랑 구민 여러분, 우리 중랑갑 지역은 확실한 변화가 필요합니다. 면목선 경전철 조기 착공, 교통신호체계 획기적 변화를 통한 도로 재정비, 동부간선도로 지하 조기 착공, 용마랜드의 확실한 재개발 추진, 재개발 해제지구 개발 등을 통한 양질의 아파트 공급, 다양한 우리 지역 발전을 위한 사업과 인프라 구축을 조속히 완성해 나가겠습니다. 또한 소방안전고등학교 설립, 서일대학교 태권도학과 신설 등 새로운 패러다임의 교육특구 중랑의 새로운 장을 열어나가겠습니다. 안심하고 아이를 키울 수 있고, 청소년들이 마음껏 미래를 꿈꿀 수 있고, 청년들이 웃으며 일할 수 있고, 어르신들이 홀로 아프고 고립되지 않는 중랑구민 모두가 더불어 잘 사는 중랑을 약속합니다. 중랑, 존경하는 중랑구민 여러분, 모든 사람에게 동등한 기회가 부여되고 노력과 기여에 대한 정당한 보상이 이루어지는 공정한 나라, 평화로운 나라, 포용적인 나라, 혁신적인 나라, 우리 문재인 정부의 핵심 가치인 다 함께 잘 사는 혁신적인 포용국가로 향하는 이 길에 저 강상만이 함께 걷고 함께 완성해 나가겠습니다. 사랑하는 중랑구민 여러분, 면목동, 상봉이동, 망우삼동 지역의 중랑갑 선거구 유권자 여러분, 국민을 위한 정책에는, 정책과 대안에는 치열하고 중랑갑 구민에게는 몸바쳐 헌신하는 제대로 일하는 국회의원이 되겠습니다. 우리 구민들이 더는 부끄러우지 않아도 되는 자랑스러운 중랑갑 국회의원이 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의 총선 승리와 문재인 정부의 성공에 이바지하겠습니다. 중랑구의 젊고 깨끗한 새일꾼, 확실하게 일할 수 있는 창의 전문가, 저 중랑마을 변호사 강상만 반드시 우리 중랑갑 지역에 확실한 변화를 일으키겠습니다. 날씨도 춥고 불편한 곳에서 오랜 시간 경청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한 마음을 느낍니다.
감사합니다.